네, 오늘은 일월 삼일입니다. 금요일입니다. 어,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어, 거듭 말씀드리는 거지만 다음 월요일부터는 교회에서 사십 일 특새합니다. 사십 일 특새하니까 빠짐없이 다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제구 차입니다. 어, 오늘, 어, 오늘은 일월 삼일 금요일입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주십시오. 오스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데이비 박 형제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원은 확인할 수 있다 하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것 확인할 수 있을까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요한일서 삼 장에 보시면 내적인 증거가 있고요, 외적으로 드러나는 증거가 있습니다. 이걸 가만히 들어보시면 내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얼마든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보시죠. 먼저 구원받은 사람의 내적인 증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 절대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믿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성령이 함께 하시고 거듭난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냥 안 믿어지는데 억지로 믿는 게 아니라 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삼 장 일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고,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습니까? 혹, 혹 우리 교우들 가운데 이 설교를 들으시는 분 가운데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분이 계십니까? 그러면 거듭나지 않아서 그래요. 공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고 모르고 하는 것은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느냐, 거듭났느냐, 거듭나지 않았느냐로 결정이 되는 겁니다.
또 두 번째, 두 번째 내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내가 거듭난 사람은 미래를 압니다. 미래. 특별히 그 미래라는 것은 죽고 나서의 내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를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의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예수님과 같은 모양으로 변화되어서 예수님께서 사시는 곳에서 나도 살 수 있는 천국에 대한 소망, 이 천국을 믿지 않습니까? 예수 믿고 나서 가장 좋은 것, 그것은 천국이 믿어지고 그래서 죽음이 두려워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예수 믿고 나서 우리에게 생겨난 큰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진짜 거듭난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천국에 대한 이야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이 생기고 천국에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 찾아오면 뭐 놀라기도 하죠. 조금 무섭기도 하죠. 근데 마음을 가라앉히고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서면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죽음 이후에 천국을 기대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겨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내적인 변화입니다. 내적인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천국을 아는 것. 이게 내적인 증거입니다. 자, 외적인 증거도 있습니다. 두 번째, 외적인 증거는 뭐냐 하면, 첫 번째, 하나님과 천국에 대한 소망 때문에 내가 죄를 짓지 않는 겁니다. 죄를 짓지 않는 것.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삼 장 삼 절에 보시면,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주를 향하여 이 소망, 하나님을 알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는 사람마다 예수님께서 깨끗하신 것처럼 자기도 깨끗하게 한다. 왜 그렇습니까? 천국 가는데 뭐 아무렇게나 살아도 상관없지, 아닙니다. 거기에 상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산상수훈을 말씀하시면서도 상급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많이 말씀하셨습니까? 구원받는 사람이 있고 상이 적은 사람이 있고 상이 없는 사람이 있고 상이 많은 사람이 있고, 상에 대해서 말씀을 참 많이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러므로 내가 주님 앞에 가서 얻을 상이 있어요. 상. 그러므로 내가 천국에 대한 소망이 진짜라면 그 천국 가서 얻을 상을 생각하고 내가 이 땅에서 깨끗하게 사는 거예요. 더럽고 추악한 삶을 살지 않고 범죄하는 삶을 살지 않고 깨끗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외적인, 구원받은 사람의 외적인 것입니다. 외적인 증거입니다. 근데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교회 출석하고 아무리 오래 교회를 나오고 뭐 직분을 받고 목사라 하더라도 죄를 짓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죄를 지어요. 왜 그럴까요? 천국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외적으로 드러나는 이 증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구원의 목적을 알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습니다. 자, 오 절 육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구원받은 사람은 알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뭡니까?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오셨어요. 마귀의 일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로 오신 것을 내가 알아요. 구원받은 사람은. 그런데 마귀가 하는 일을 따라한다고요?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있을 수도 없는 일이죠. 예수님께서 나를 왜 구원하셨는지, 죄를 없애려고 구원하셨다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구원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본인을 한번 스스로 생각, 다른 사람 생각할 거 없이 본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구원받은 사람의 내적인 증거 두 가지와 외적인 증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적인 증거, 하나님을 압니다. 그리고 천국이 있다는 걸 압니다. 내적인 증거입니다. 내적인 증거. 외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천국을 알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구원받은 목적이 바로 죄를 없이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음을 내가 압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것이 구원받은 증거입니다. 그런데 어, 교회 안에 구원받았습니다 말은 하면서 하나님 몰라요. 천국을 소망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땅에서 죄를 짓고 살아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만약에 산다면, 그러면 그 사람이 진짜 구원받은 사람인가 생각해 봐야 되죠. 예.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는 구원받은 사람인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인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구원의 증거를 주셨사오니 우리 모두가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한 사람도 구원에서 제외되는 사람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된 믿음 안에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에게 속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